아, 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오늘 어, 뜨거운 기사, 경제의 큰 흐름 예, 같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리딩경제 김피디 예, 많은 사랑 예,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증시 볼까요? 야, <laughs> 야, 오늘 정말 대단했습니다. 지금 이게 어, 올라갈까 말까 하더니만은 예, <coughs> 오전에 지금 <clears throat> 중국에서 예, 지금 우리 미국 거 대두 돼지고기 필요 없다 아, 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예, 그래가지고 이에 대한 영향이 좀 올까 싶었는데 일단은 미국의 지금 흑인 사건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트럼프의 입장 굉장히 어, 좁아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 세븐 그리고 이제 지 일레븐에다가 브라질을 보태서 예, 지 어, 십이, 예, 지 십이 이제 회담 추진하려고 합니다. 뭐 일단은 독일하고 예, 지금 러시아 올지 안 올지 모르는데 예, 지금 이거 추진하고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간다라고 얘기를 어, 하죠. 예, 가도 뭐 상관없다. 일본, 어, 미, 중국도 어, 마찬가지고 일단 어, 지난번 사드 때도 어느 정도 얘기를 해봤고 어느 정도 이제 공감대와 어, 또 이제 신뢰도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 부분들 어느 정도 상승 견인을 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예, 기관이 예, 들어왔고 개인하고 외국인 조금 빠졌다라는 대목들, 그래도 지금 올라갔습니다. <laughs> 예, 일 퍼센트대. 코스닥도 개인이 들어올렸고 예, 외국인이 빠지긴 했지만은 뭐 어찌됐거나 우리 바이오 업종들 굉장히 또 뜨겁고 예, 지금 이런 상승세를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굉장히 또 뜨거웠던 게 줄기세포 관련해서 예, 차바이오텍, 야, 엄청난 기사가 나는데 이게 한 방에 안 갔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재료가 어마어마하다라는 부분들 예, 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이거 볼까요? 예, 지금 케어랩스 굿닥, 아, 태블릿 의료 접수 이용자 일천만 명 돌파다라고 해서 지금 그 어제 어, 삼 차 추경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설명을 했고 홍남기 또 기재부 장관이 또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하면서 비대면 언택트 사업에 대한 부분들 예, 강조를 했고, 그러면 지금 원격 의료를 하는 것이냐? 아, 지금 이거는 어, 지금 정세균 총리가 얘기를 했죠. 예, 방역의 차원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이 부분들 지금 이태원발, 예, 그 부천 쿠팡발, 예, 지금 이거 크다라는 부분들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대목들 우리가 또 지켜볼 수 어, 있고요. 그래서 원격 의료에 대한 부분들은 어, 점진적으로 방역에 대한 접근으로 조금 조금씩 움직일 수 있다라는 대목들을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짝 또 케이티씨에스가 또 이제 뜨거웠죠. 예, 그래서 이 대목들 체크해 볼 수 있고, 원격 비대면 이쪽은 우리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과 맞물려서 어, 지금 같이 가는 하나의 축이다 라는 대목을 예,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게 크죠? 예, 지금 한국 일본 수출 규제 더블유티오 제소 재개. 예, 그래서 일본이 지금 식언을 하고 있죠. 예, 제 답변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린 답답하고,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있냐? 그럴 수 없다. 더블유티오에 예, 지금 제소를 제기하겠다. 그러면 이제 일본에서 <clears throat> 뭐라고 할 수도 있고 이제 안 할 수도 있고 재판 가보자라고 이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애국주 <laughs> 지금 그래서 모나미 이제 신성통상이 이제 굉장히 또 갔는데, 요거 지금 올라갈 때 두 시 전에 올라갈 때 매도를 못 하, 못 하신 분들, 예, 굉장히 또 손해를 봤다. 이게 재료가 소멸이 되면은 바로 이제 하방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뭐든지 재료가 그렇죠. 예, 주식은, 예, 꿈을 먹고 자란다. 그래서 이 기대감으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알테오젠, <laughs> 예, 알테오젠 아시겠지만 기술 이전은 한 것도 아닙니다. 예, 근데 지금 이게, 예, 구만 원대가 이십만 원 뚫고 나가는 부분들, 예, 이게 굉장히 또 크다 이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 재료 소멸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모나미하고, 예, 지금 신성통상 다시 내려왔다라는 대목들, 예, 볼 수 있고요. 앞으로 이제 이게 불거졌기 때문에 이제 지소미아 종료 이슈가 이제 남아있죠. 그래서 이제 방산주, 예, 빅텍, 스페코, 예, 한일 단조, 퍼스텍, 어, 이쪽 체크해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대목들, 예, 굉장히 또 주목이 된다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갑자기 툭 튀어나왔는데, 어, 놀랐죠? 예, 안 올라서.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재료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긴가 민가, 예, 안 가니까. 예. 하지만 재료가 있으면 간다, 아, 라는 겁니다. 그래서 파킨슨병 임상치료 세계 최초 성공 소식에, 예, 상한가라고 해서 카이스트 출신 김광수 하버드대 교수가, 예, 파킨슨병 환자 본인의, 어, 피부세포를 도파민 신경세포로 변형해 뇌에 이식하는 방법으로 환자 맞춤형 줄기세포 임상치료에 세계 최초로 성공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그 와이티엔이나 연합뉴스 이게 그 기사로 쭉 지나가고, 어, 이 정도 재료입니다. 근데 안 가요. 예, 근데, 어, 결국은 지금 뭐 세 시 부근에서 이제 올라갔는데, 어, 엄청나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피부세포를 변형해서 도파민 생성하게 한 후, 예, 파킨슨병 환자 뇌에 주입시킨 결과 면역체계의 거부 반응 없이 구두끈을 다시 묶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영과 자전거를 탈 정도로, 예, 회복을 했다. 야, 이 재료가 이거 얼마나 큰지 아실 겁니다. 파킨슨병 굉장히 또 유명하죠. 예, 그래서 지금 뜬금없이 또 홈캐스트가 쭉 올라갔습니다. 이게 좀 사건이 있는 건데, 예, 지금 이게 상장 폐지는 안 되고 살아있죠. 그래서 네이처셀, 또 이제 뭐 있죠? 강스템 바이오텍, 또 코아스템, 예, 대한 부분들. 그래서 차바이오텍이, 어, 지금 앞으로, 예, 굉장히 또 뚫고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들, 예, 오늘 이 강력한 힘 매수세를 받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지금 알테오젠처럼, 예, 지금 포스트 알테오젠이 되지 않을까, 어, 포스트 셀트리온 제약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굉장히 또 크다. 예, 그래서 이런 재료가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현금을 보유해야 된다. 그래서 항시, 예, 지금 소액으로 단타를 할 게 아니라, 예, 좀 묶어놓고, 예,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야, 이 기회를 잡으신 분들은, 예, 지금 안 움직일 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지금 뭐, 예, 뭐 천만 원이든 일억이든 빚내서 들어가시는 분들 많은데, 예, 그렇게 무리하게 하는 거는 권하지 않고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그래서 야, 이거 그래도 한 백 주라도 들고 있으면은 든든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기회감, 어, 기회, 예, 굉장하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천육 년 차바이오텍 줄기세포 이식센터 운영을 위해 김광수 교수를 영입했다. 지금 이제 십사 년 동안 한 결과입니다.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십 년, 삼십 년 투자해가지고, 예, 신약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줄기세포 이제 앞으로 이제 법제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 금년도 구월 이제 시월 이제 시행이 되죠. 예. 그래서 지금 네이처셀이 뚫고 나가다가 육만 원 갔다가 이 오천 원 내려가, 내려갔죠. 예, 그래서 다시 이제 일시 무진하고 이제 만 원대로 올라갔는데, 예, 지금 줄기세포가 그만큼 대단하다. 이제 갈아 끼는 거니까. 그래서 황반변성 지금 이제, 어, 스마트폰 게임 뭐 이런 것들 많이 하고 또 이제 후천적으로, 예, 지금 눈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어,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 예, 그리고 이제 조인트 스템 있죠. 네이처셀에, 예, 지금 연골 갈아 끼는 거, 그리고 뇌졸중, 예, 그리고 파킨슨병, 그 알츠하이머 신약 후보 물질 개발하고 있다. 요 중에서 단연 탁월한 게 요거죠. 알츠하이머. 예, 지금 이 치매 시장이 엄청난데 요거 나오면 크다. 근데 파킨슨병은 이제 돼버린 거예요. 예, 지금 구두끈 묶고 수영과 자전거 탈 정도니까. 그래서 이 줄기세포 주 가지고 그 보유를 한다면은, 예, 이거 나쁘지 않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뜬금없이 홈캐스트 관련주들, 예, 다 같이 갔습니다. 예, 그래서 코아스템도 오 퍼센트대, 네이처셀, 어, 사 퍼센트대. 예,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또 크다. 그래서 차바이오텍 굉장히 커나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죠. 앱클론, 예, 변종 바이러스 무력화 확인이다라고 해서, 아, 무력화 항체를, 예, 지금, 예, 어, 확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상한가 가려다가 말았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고대 감염센터를 통해서 무력화 시험을 통해, 예, S형뿐만 아니라 G형에서도, 예, 무력화하는 거를 확인을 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좋은 결과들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결과들, 예, 어찌됐거나 국가에서 또 이제 사주기도 하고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체크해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제넥신 하나 볼까요? 예, 제넥신 또 컨소시엄 국내 첫, 어, 지금 백신 임상 신청이다라고 해서 오월 하순 식약처에 아이엔디 제출했다. 예, 지금 유월 이일이죠. 검사 기간은 한 달에서 십오 일로 단축. 예, 또 피험자 규모 이십 명에서 삼백 명 확대.
그래서 지금 제넥신에 대한 또 이제 어, 상승 동력이 나오, 나왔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카이스트가 보이네요. 차바이오텍 또 어, 관련해서 그래서 제넥신, 어, 그리고 알테오젠, 예, 이런 부분들 안 쉬고 올라간다. 굉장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에 대한 대목들은 우리 바이오 업종 엄청나다. 예, 지금 장기적으로 어, 바이오 괜찮은 거 잡아서 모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대목 다시 한번, 예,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뜨거웠던 게 미스터 블루, 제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 번 또 강조를 해드렸는데 이게 게임도 있지만은 또 만화가 있어요. 예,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탄탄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대장격인 네이버 웹툰, 어, 카카오 페이지, 요게 이제 대박을 쳐주면서 특히 이제 네이버가 이제 미국에 넘어가서 고객층 확보하는 게 요게 크죠. 예, 그래서 자회사 개발, 게임 동남아 진출 소식에 상한가다라고 해서 이것도 갈등맛 하다가 이제 오늘 이제 테마가 딱 형성이 돼서 어, 지금 게임 만화 관련해서 어, 또 이제 키다리 스튜디오가 이제 오다 말하는데, 예, 지금 미스터 블루는 어, 찐이다. 예, 지금 게임하고 어, 지금 만화로 어, 갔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오스에 대한 부분들, 예, <clears throat> 라인 피오디도 동남아에 이제 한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언택트의 시대 게임 만화 아, 많이 이제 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또 앞으로 커나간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바이오팜 코스피 이백 조기 편입 무난하다. 아, 그래서 우량한 기업으로 들어간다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지금 희망 공모가 상단인, 예, 사만 구천 원이 조기 편입 최소 요건인 사만 팔천오십오 원을 넘어서며, 예, 지금 들어갈 것이다. 한 방에, 예, 지금 꽂아 들어간다 라는 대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추정자금 육십조 원을 가정할 경우 에스케이 바이오팜에 유입되는 패시브 자금이 구백억 원 수준일 것으로 전망했다. 그래서 지금 요게 이제 올라가니까 이 기대감으로 에스케이 관련주들이 쭉 올라가죠. 에스케이 바이오랜드는 조금 예외인데, 예, 지금 아직은 모른다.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바이오팜은, 예, 한 방에 코스피 상위 그룹으로 들어간다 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또 이제 빅히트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빅히트 상장에 대한 부분들, 예, 같이 맞물려서 굉장히 재료가 크다. 지금 이천이십 년, 예, 지금 바이오, 어, 지금 루키, 예, 그리고 이제, 어, 엔터테인먼트, 어, 굉장한 루키, 예, 두 개가 올라온다. 그래서 들썩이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어, 방대본에서 또 이제, 어, 좀 전에 이제 브리핑이 나왔죠. 칠월 중 항체 치료제 관련 임상시험이 이루어질 수 있다. 어, 권준욱 부부장께서 항체 혈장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헌혈자, 어, 지금 완치자 대상으로, 어, 지금 어, 헌혈 모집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이 족제비 열다섯 마리로, 예, 지금 어, 임상시험 했다라는 부분들, 예, 이거 굉장히 또 큽니다. 예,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이 또 올라갔습니다. 예, 지금 삼만 원대에서, 예, 지금 십삼만 원을 향해서 가는, 예, 엄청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 굉장히 또 크다. 그리고 셀트리온, 예, 앞으로 더 뻗어나갈 것이다. 그리고 주총에서 계속, 어, 삼사합병 안 해요, 안 해요, 이제 하자라고 계속 얘기를 하겠죠. 예, 저는 하리라고 봅니다. 예, 셀트리온 주주라면은. 예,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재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서정진 회장이 또 퇴임을, 어, 하시고, 어, 또 이제, 어, 이제 정치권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공공기관, 예, 지금, 어, 보건복지부 관련한 기관을 갈 수도 있고, 모르죠. 그리고 송도에 지금 벤처기업도 이제 도와주는, 예, 이런 일도 하고, 또 이제 어저께 또 김남국 의원이 와가지고, 예, 지금 반월공장도 투자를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퇴임을 해도 할 일이 너무 많다. 아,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고 이제 퇴임을 하기 때문에 당당한 중장년 욜디락스라고 해서 젊은 노년층이라는 용어인데, 예, 앞으로 지금, 어, 뭐, 어, 돈을 벌기도 해야 되지만은, 어, 수명이 길어졌기 때문에, 어, 어찌됐거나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 세는 너무 젊죠. 예, 그래서 계속적으로 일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확보해 놓는 거 굉장히 또 크다 라는 대목들, 예, 볼 수 있고, 셀트리온은 굉장하다 라는 대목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국가에서 셀트리온을 끼고, 어, 지금 안정적으로 끌어가는, 예, 상황적인 부분들을 볼 수, 어, 있겠죠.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족제비 실험 성공을 했고 곧 원숭이 실험 간다. 예, 그래서 지금 일 단계 족제비 이제 쉬운 거부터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원숭이 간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사람으로 가겠죠. 예. 그래서 지금 족제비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 언급이 나왔고, 어, 또 이제 여의도 또 터졌고, 또 목동, 또 양정구 또 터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어찌됐거나 이거 잘 잡을 수 있도록, 어, 우리 정부에서 굉장하게 또 지원을 해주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칠월 중 외국서 임상한다는 내용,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가 오늘 또 굉장히 또 뜨거웠죠. 예, 그래서 오늘도 굉장하게 지금, 예, 외국인들, 예, 지금 우리 국내적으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대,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보시면 지금 아필리아에 대한 부분들, 예, 이거 지금 굉장히 또 크죠. 그래서 독일에서 이제, 어, 첫 매출 이제 나올 것 같고, 지금 오늘 매동 볼까요? 예, 기관이 또 삼 일째 들어오고, 금투도 들어왔고요. 투신도 들어왔고, 예, 삼 일째 연기금, 상업본드, 기타 법인, 예, 쭉쭉쭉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엄청나게 탄력을 받았다. 예, 지금 셀 에이치엘비 또 생명과학도 굉장히 올라가다가 지금 다시 내려왔는데, 어, 지금 이 부분 크다. 아, 그래서 지금, 어, 보시면은 아필리아 지금 삼 세대 개량 신약, 아, 지금 스웨덴의 오아스미아로부터 권리를 인수했죠. 그래서 하반기에 독일을 시작으로 유럽 전역에서 출시하는 계획이 있어 첫 항암제 매출이 될 것으로 보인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월에는 어드벤첸으로부터 중국을 포함한 글로벌 권리, 예, 어, 항서와 엘레바의 적응증 확대로 매출 증가, 예, 될 것이다. 간암 이 차 이제 언제 허가 나오느냐 요거 중요하고, 엘레바하고도 항서하고 간암 일 차 이거에 대한 부분들도 기대감이 있다. 또 이제 이뮤노믹 또 끝난 게 아니다. 그래서 지금 위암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하는데 또 간암에 대한 부분 터졌다. 그래서 병용해서 나오는 것들, 예, 지금 또 뇌종양도 있죠. 예, 재료가 어마어마 크다. 아, 그래서 이 기대감만 놓고 봤을 때는 <laughs> 예, 알테오젠은 넘어가야 되는데, 예, 지금 좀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이번 또 아스코도 있었고 에이에이씨알도 있고, 예, 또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있을 텐데, 어찌됐거나 리보세라닙, 예, 어, 에프디에이로부터 이거 이제 삼 차인지 사 차인지, 어, 뭐 일 차인지 이 차인지 이거에 대해서, 어, 지금 딱 그 마크가 딱 붙어버리면은, 예, 앞으로, 어, 굉장히 또 뻗어갈 것이다. 예, 이런 대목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무중, 이제 뭐 유월 팔일부터, 예, 무중에 대해서 한 주당 영 점 일 주 신주를 배정하고 유월 십구일 유상증자 신주 상장, 이십삼일 무상증자 신주가 상장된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예, 좀 사는 부분들이 있다. 아, 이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에 대한 기대감 크다. 또 이제 삼자 배정 권리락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 어찌됐거나, 어, 재료가, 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예, 지금, 어, 저는 이제 굉장히 궁금한 게 이제 다섯 개의 낚싯대 이거 언급한 부분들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없으면 얘기를 할까요? 예, 지금 그럴 수는 없다고 보는데, 없는 또 허언을 방송을 통해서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와이티엔 나왔죠. 서울경제 나왔죠. 그리고 이제 개인 방송으로 유튜브도 하고 있고, 또 지난번 또 유튜브에서 또 했었고, 어, 이런 대목들이 있는데, 예, 지금, 지금 이제 이제서야, 어, 어, 와서 이제 굉장히 또 치고 나가는 모습들, 예, 지금 작년 전성기 때 하루에 거의 만 원씩 올라가던, 예, 그때 그 시절처럼, 예, 수급이 굉장히 활발해졌다 라는 대목을, 예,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더 뻗어나갈, 어, 또 이제 에이치엘비에 대한 기대감이 또 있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 지금 이게 지금 <laughs> 어, 굉장히 또 아쉬운 대목인데, 예, 뭐 아쉽지 않은 사람들도 있겠죠. 지금 이제 사백 대 저점을 보신 분들은 요때 들어간다 이겁니다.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그래서 예, 지금 오늘도 일 퍼센트대 올라서 칠백사십 선을 돌파를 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 상승세는 어, 계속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왜냐? 예, 지금 미국에서 세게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환율이 오늘도 무려 이 점 육 원이나 떨어졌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안정세를 찾아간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늘 또 어떻게 또 어, 뉴욕 장이 이루어질지 모르겠는데, 예, 어, 지금 불안불안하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트럼프가 지금 어, 굉장히 어, 심리적으로 좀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발언이 나올지 모르는데 일단 중국이 먼저 예, 우리 대두하고 돼지고기 필요 없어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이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또 방어가 나오는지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